나가고 새로운.
이 차라밖에 없어.
자, 아, 우리가 아까 팸 나온 거 영상을 찍었는데 우리 목소리가 녹음이 하나도 안 냈어. 아, 정말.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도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거 팔십 개. 요번에 누구 차례지? 아빠가 마지막으로 했었나?
나 아빠 차례.
아빠 차례야 또?
응, 내가 한 다음에 아빠 차례였는데 그때 끊었어.
아, 그럼 시원이부터 다시 해볼까? 자, 그럼 아빠부터. 자, 아빠부터.
음.
저, 제발!
금손 파워!
파워.
파워!
뿅. 자, 빠르게, 빠르게, 다시 한번 빠르게.
이 빨간, 이 빨간 게 네 개 있어야지 한 명은 나오고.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어, 어, 뭐 나온 줄 알았어.
어, 어,
어, 벌레가 나왔어, 벌레가. 벌레가 나왔습니다.
어, 벌레!
어머나!
네 개!
어!
어, 제발!
제발, 크로! 다이너마이크!
아, 아빠 크로우 갖고 싶다.
나는 다이너마이크 아니면 크로.
됐다! 나야.
됐어. 자, 이번에 시원이.
응, 어, 어, 내
자, 아빠가, 아빠가 전달해 줄게. 자꾸. 아빠 핸드폰입니다. 자, 시작.
셋?
어, 또 왜 저렇게 하는 거야?
하나, 둘.
아, 어, 뭐야, 뭐야.
셋.
야, 어, 어, 보자.
카메라가 막 왔다 갔다 하잖아. 아, 못하겠네.
아, 잠깐만, 지금 몇 개야?
얼굴이 다 안 보여요.
네 개!
왜 이렇게 까는 거야? <laughs>
이렇게 멀리, 멀리, 멀리. 안 잘했네.
오.
어, 보석, 그래도 좋아. 두 개!
얼굴이 다 나와. 얼굴이 다 나와야죠. 마지막!
끝. 자, 이번에 가은이. 자, 금손, 우리 금손.
금손님이 아닌 사람.
저번에 레온을 뽑은 김가은이.
칼! <laughs> 두 명이나 뽑았어, 또.
레온과 칼을 뽑은 김가은이. 자, 어, 제발 크로우 뽑아줘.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뿅뿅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 조용히 하세요.
힘내라! 잘해라! 힘내라!
뭔가 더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시끄러워 죽겠어, 정말.
똑같은 거 아니겠지?
다음번에 백 개 모으면 우리 시원이 몰래 조용히 까자.
그래, 너무 시끄러워.
와!
마지막!
어, 마지막!
제발!
괜찮아, 아직 오십 개가 남았어. 템 하나 얻었기 때문에 아빠는 그래도 기분 좋아.
펜 하나 얻었는데 기분.
어! 왜 아빠가 눌렀어! 아, 진짜. 아빠가 눌러야 되는데, 아, 정말.
<laughs>
아, 하지마.
빨리!
너 반칙하는 거. 너 그러면 없어. 너는 아빠 거라고 했어, 이거. 분명히.
맞아, 맞아.
응,
그러면 상자에서 돈이 나와도 선물 없어.
응, 없어, 이제. 벌써, 이렇게, 벌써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없어.
나는? 나는?
착한 어린이 사인이 없습니다, 오늘은.
착한 어린이도 없어?
없어요.
음.
뿅! 아! 어! 이제 시원이 거.
어, 열어줘. 아, 왜 자꾸 열어주는 겁니까?
아, 뭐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그지? 뭐 하나가 더 나올 것 같은데?
카메라가 자꾸 움직여.
카메라가 자꾸 움직여. 어?
거기 상자만 있는 데만 눌러.
어, 뭐야?
영상형 쪽 빼고.
정말. 아, 왜 이렇게 세게 눌러? 핸드폰 고장나겠어요. 뿅뿅뿅뿅뿅. 시원이 얼굴이
야! 야!
얼굴은 안 나오고 그냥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야!
뭐 하는 거야?
야! 아, 빨리 나와.
자, 자꾸, 자꾸 이런 반칙으로 이제 다음번에 못하게 하겠습니다.
한 줄?
자, 끝.
내려.
나오지도 않으면서 정말 진짜.
내 차야.
음, 자.
응.
자, 마지막 삼십 개. 뿅뿅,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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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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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 시원이가 뽀뽀해서 안 나올 것 같아.
응. 제발 하나님.
아.
팟. 너무나도.
어. 아, 코인이라도 많이 얻자, 그러면. 코인이라도.
아, 두 개 남았어.
오, 오십 개 코인 좋았어.
오십 개? 한 개!
뿅, 뿅.
그만, 그만!
뿅. 자, 이제 아빠. 자, 이제 스무 개 남았습니다. 자, 이제 스무 개. 아빠가 다 깐다.
응.
알았어, 그럼 아빠 열 개, 마지막 시원 열 개로 끝! 왜? 그럼 어떻게 해? 그럼 아빠 다섯 개만 까고 가은이 다섯 개 줄게. 뿅, 뿅, 뿅. 뿅, 뿅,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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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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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진짜 안 나온다.
아, 몇 개야?
됐어. 가은이 다섯 개 하고 나머지 열 개 시원이한테 주자. 뿅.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laughs>
아, 그렇게 하지 마. 너 그렇게 누를 거면 하지 마. 아, 진짜.
또.
이거 아빠 혼자 그래야지. 뭐 하나 어찌도 못하면서 아주 그냥 핸드폰을 다 치려고 하고 있어요. 나머지 여섯 개. 그럼 너 하지 마. 아빠가 할게. 알았지?
어.
자, 아빠가 마, 마지막. 아빠가 주인이니까 마지막 여섯 개. 빠, 빠르게. 쫑쫑쫑쫑쫑. 쫑쫑쫑쫑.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쫑쫑쫑쫑쫑. 뿡뿡뿡뿡뿡. 뿡뿡뿡뿡뿡뿡뿡뿡.
아, 안 나왔어.
아, 뿡뿡뿡뿡뿡뿡뿡.
그런데 팸은, 팸은 나왔어.
아.
그래도 팸은 나왔어, 팸.
자, 어쨌든 팸을 얻었으니까 그래도 다음번에는 자, 이제 캐릭터 나머지. 자, 어, 좋아. 팸, 팸, 스팸. 자, 오늘 밤은 스팸의 밤을 먹, 밥을 먹도록 하고.
어, 오늘 거기 토이즈러스 가서 스팸 먹었어요.
음. 그래요? 이제 이거 네 가지. 모티스, 지안, 스파이크, 크로우. 자, 다음번에 뽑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한 번씩
알람!
뿅! 뿅!
알람! 뿅!